위메프 파산으로 10만 명의 피해자가 발생하고 피해 규모가 6000억 원에 이른다는데 피해자들이 돈을 못 받게 되는 건가요?
네. 1세대 이커머스인 위메프와 티몬 사태에 대해서 많이 뉴스를 접하셨을 겁니다. 작년에 이제 회생 절차에 들어갔었는데요. 이 회생 절차에 대한 결과가 이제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티몬의 경우에는 새벽 배송 업체인 오아시스가 인수해서 다시 사업을 재개하려고 하고 있는데, 오아시스가 700억 원을 들여서 채권을 정산하긴 했지만 이미 이들에게 쓴맛을 봤던 카드사들이 협조하지 않아서 지금 사업 재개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위메프의 경우에는 회생 인가 전 인수합병을 추진했지만 인수자를 찾지 못해서 결국 지난 11월 10일에 회생 절차를 폐지하였고 이제 파산 절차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파산 절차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임금, 퇴직금, 조세 채권과 같이 재단 채권을 우선적으로 변제하게 되는데, 이렇게 재단 채권을 먼저 변제하고 나면은 위메프의 경우에는 일반 채권자들이 받아갈 돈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10만 명에 달하는 일반 채권자들은 변제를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이런 불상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법인이 채무자인 경우에는 법인이 실질상 사업을 접거나 또는 법인 파산으로 나가는 경우에 채권액을 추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채무자가 법인인 경우에는 다른 채권자에 우선해서 채권액을 회수할 수 있도록 꼭 법률 전문가와 함께 채권 추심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